네, 이제 제안서 잘 쓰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제안 발표, 제안서. 어떤 제안 발표든 상관없어요. 어떤 제안 발표든 간에 무슨 뭐 납품이건 내부 제안이건 뭐 내부 뭐 어쩌고저쩌고든 어떤 제안서든 간에 상관없는 게, 첫 번째는 무조건 빨리 써야 돼요. 무조건. 예, 무조건이란 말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. 무조건 빨리 써야 돼요. 속도가 생명이다. 미루면 망한다. 오늘 칠십 퍼센트가 일주일 뒤 구십 퍼센트보다 백 배 낫다. 왜냐면 제안서를 쓰면은 제안 발표를 생각해야 돼요. 제안 발표 이 번 제안 발표를 생각해야 되는데 그걸 생각하라. 그러니까 문제가 일 번이 안 되는 거야. 제안서를 잘 쓰는 법은 무조건 빨리 써야 돼. 그러니까 이게 어려운 거야. 빨리 쓰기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실력이 다 나타나는 거야. 제안이 사실 전부라 하는 말이, 왜냐면 제안서를 잘 쓴다는 게 결국엔 곧 영업이, 영업력이 좋다면 회사 생활 다 했다. 이거랑 똑같아요. 이분들 특징이 뭐냐면 제안서를 진짜 빨리 써요. 진짜 빨리 써. 저도 빨리 쓰거든요, 사실. 근데 제 경쟁하시는 분들 중에 한 몇백억, 몇십억 분들은 저만큼 빨리 써요. 근데 제, 저는 좀 젊은데 나이 드신 분들이 계신데도 나이 드신 분들이 저만큼 빨리 쓰니까 장난 아닌 거죠. 체력도 관리 잘 하시는 거고. 그렇다면 못 쓰는 사람을 어떻게 하나 봐야겠죠. 못 쓰는 사람들은, 못 쓰는 사람들을 생각합시다. 제안서 못 쓰는 사람들. 못 쓰는 사람들 특징이 이거야. 일 번. 느려 터졌다. 너일 수도 있습니다. 음. 느려 터진 데에 대한 변명이 많다. 대체적으로 꼼꼼하다라고 변명, 변명. 이게 꼼꼼하다에, 꼼꼼하다가 여기서 이제 실력 다 드러나요. 제안서에서 밑천이 다 드러났네. 꼼꼼하다가, 꼼꼼하면 제안서를 못 써요. 제안서를 쓰지 못해요. 여기서 포장해주고 제안 발표를 하는 것이고, 경쟁사를 이겨야 되거든요. 꼼꼼함은 경쟁사를 이기지 못해. 꼼꼼함은 이기지 못해요. 그러니까 제안서 못 쓰는 사람 느려 터졌고 꼼꼼하다가 변명하고 경쟁사를 이기지 못해. 그러니까 이기지 못하는 게 밑밥 까는 거지. 밑밥 까는 것. 꼼꼼함, 꼼꼼하다고 밑밥 까는 것. 못 이김. 쓴, 쓰는 이유 자체가 없는 거지.
제안 쓰는 거 계속 회피. 이게 반복되면 이제 그 팀 매출 급락하고 망하는 거예요. 회사 자체 망하는데. 제안서는 무조건 빨리 써야 돼요. 잘 쓰는 거는 빨리 쓰는 거야. 제안서 지금 빨리 잘 쓰는 거잖아요. 제안서 잘 쓰는 법. 우리 잘 쓰는 법 강의하잖아. 빨리 쓴 제안서가 잘 쓴 제안서야. 빨리 쓴 제안서가 잘 쓴 제안서예요. 변명이 필요 없어요. 짜, 제안서는 무조건 빨리 써야 돼요. 빨리 쓴 제안서가 잘 쓴 제안서예요. 잘 쓴 제안서는 빨리 쓴 제안서고, 빨리 쓴 제안서가 잘 쓴 제안서예요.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할 거야. 제안 발표를 생각해서 저는 꼼꼼하게 쓸 건데요. 느려 터졌어요. 그러면 된다 하더라도 남은 열 개 돼. 진짜 열 개 돼요. 남은 열 개 돼. 무조건 빨리 쓰는 게 중요해요. 무조건 빨리 써야 돼. 잘 쓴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잘 쓴다는 게 뭐냐면 꼼꼼하게 쓴다 해서 되는 게 아니야. 또 제안서가 붙고 떨어지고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쓰는 게 중요하다. 빨리 쓰는 게. 그러니까 백 번 양보해서 빨리 꼼꼼한 게 중요하다 쳐. 제안 평가하시는 분들이 꼼꼼한 걸 좋아한다 쳐. 그럼에도 불구하고 빨리 써야 되는 게 꼼꼼하게 상대방의 요구를 다 맞췄다 해서 또 제안이 붙는 게 아니에요. 제안이 붙어야 되잖아. 제안 발표를 생각하는 거는 제안 붙을 걸 생각하고 써야 된다고. 붙을 걸 생각하고 써야 된다고. 쓰는 것만으로 위안이 되지 않는 것이야. 제안서라는 게 붙어야 의미가 있거든요. 붙어야 의미가 있는데 무조건 빨리 써야 돼야지 붙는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요. 꼼꼼하게 쓰면 솔직히 못 붙어. 꼼꼼하게 이제 변명하는 게 뭐냐면 남들 백 개 쓸 때 동안 하나 쓴 다음에 된다? 그러면은 이제 그 사람은 남들 백 개 써서 삼십 개 발표하고 한 열 개 돼. 어쨌든 열 배, 다른 사람들 열 배 매출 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꼼꼼하다라 변명 쓰는 건 솔직히 쓰기 싫으니까 느리게 쓰는 거지. 왜냐하면 어쨌든간 느리게 쓰면 퇴근하고 안 써도 되잖아. 내일 제안서. 남들은 일주일에 열 개 쓰는데 자기 한 개 쓰고 있어. 그러면 일단 확률 자체가 열 배 낮은 거야. 그럼 매출이 열 배 낮을 수밖에 없어. 제안서는 무조건 빨리 써야 되고 무조건 많이 써야 되고 빨리 써야지 많이 쓸 수 있어. 그러니까 영업력이 좋으려면 빨리 써야 된다.